저는 최근에 육백일 레벨을 달성을 했는데요. 레벨 랭킹 leaderboard에 들어가려면 단 육 레벨만 올리면 됩니다. 지금 킬 랭킹도 제가 한국 일 등인데 오십삼 등에 있습니다. 와, 레벨 랭킹까지 들어가면 나는 leaderboard에 두 개나 들어간다고? 이. 제가 요즘 주로 사용하는 조합이 있는데 바로 샷건이랑 워퍼입니다. 제가 전에는 워퍼를 사용 안 했는데 워퍼가 상대의 뒤를 잡는 게 엄청 좋더라고요. 어휴.
나이스.
첫 번째 라운드 때 상대 회색 스킨 친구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응.
아, 이게 다 하늘 날아요.
아, 라라?
어, 위에 있습니다.
와, 그러네. 어쩐지 이상하더라. 바로, 바로 서칭하는 게 이상하다 했어. 할만하려나?
한 명이 못하긴 하는데
아, 너무 빠르다. 상대방 핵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에임 정사 이게.
만약에 핵의 총알이 벽이 뚫렸다면 상대하기 힘들었을 겁니다.
아유.
아하, 트롤로 총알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트롤 계속 사용해줬습니다.
어, 나 걔 반피.
나 지금 일단 잡았어, 일단 잡았어.
나이스. 후레 빨아볼게.
응응. 근처에서 먹어봐요. 내가 아군이 숨어서 체력 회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트롤로 벽을 세워서 총알을 막아줬습니다.
아, 나 제발 제발 제발. 아유. 어, 바로 육십, 육십.
육십? 팔십?
필, 필, 필.
그럼 필이다. 나이스!
어우, 나이스.
할만한데? 역해부터, 역해부터.
쟤 안 한대. 쟤 안 한다. 안 한다.
아, 안 돼.
게임 안 한다.
어? 육십 때렸어. 수탄 조심.
오, 나이스.
아니, 저기 가능해? 이거 완전 에임랩이잖아.
아, 진짜 딱피, 진짜 딱피. 대거 한 대.
피해. 어디야?
어, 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어, 대거 좋았다.
벽을 뚫어버려. 제가 보조무기를 에너지 권총을 사용하다가 대거로 실수로 바꿔버렸습니다.
이십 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벽을 끼고 대거로 교전을 해줬습니다.
바로
얘 바닥에서 한다.
그쪽 있어.
바닥. 얘 바닥. 이십 더? 이십 더? 이십 더? 바닥 있어? 올라갔다?
위에 위에 이번에 위에. 바로 앞에.
얘 화나가지고 나만 때려. 이십 더.
갈만한데? 총알 앞에. 아, 진짜 필, 진짜 필. 딱 한 대.
나이스!
나이스! 아!
마지막 발이었어. 이날 랭크 첫 번째 판이었는데 첫 번째 판부터 핵을 만나더라고요. 이번 맵은 차원 맵에 걸렸고요. 상대는 유럽인으로 추정되는 랭커들을 만났습니다.
나 풀 빨개.
차원 맵은 좁아가지고 제가 주로 샷건을 사용하는데 상대가 방패를 사용하니까 제가 데미지를 못 넣겠더라고요. 뭐 어딨어?
근데 이거 오는 거 먼저 자르죠 그냥.
어, 저 그 이백사십 렙이 와요.
하면 오던데.
셋 다 와, 셋 다 와. 제가 샷건을 사용하니까 적이 쉽게 거리를 안 주더라고요. 샷건 도끼로 빠르게 근접을 해서 적을 잡아야 되는데 그런 상황을 못 만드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아이고.
Flare gun 하나 피웠고, 아 천천히 해야겠다 나도. 이후에는 샷건을 내려주고 점사총으로 바꿔서 견제 위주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어, 빠졌다.
아이고, 나 수류탄 맞았다.
하나 백, 하나 백 때렸어.
매드 하겠는데.
얘는 먹어.
나이스. 근데 한명 짤? 아, 얘 피풀이에요.
몇이야? 아, 옵션 왔네? 방금 문제점이 기지에서만 데미지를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총을 쏠 수 있는 각이 별로 없더라고요.
연막?
어.
그래서 이번 라운드부터는 각을 좀 옆으로 넓혀봤습니다. 검은 고양이 사십칠?
검은 고양이 삼십구.
하나 백, 하나 백, 하나 백.
짤짤짤.
고양이 잡을 수 있어? 나이스, 왔어?
고양이 짤.
얘 육십 때렸어요?
나이스.
어이씨. 나도 이러다가 밴당한 거 아니야?
그니까 아니 우리 이걸 밴당하면 어떡해.
어, 난
이후에도 시작하자마자 오른쪽으로 달려서 데미지를
이렇게 따다닥 막 갈린다.
어, 이 고양이 많이 때렸어?
넣었는데 적팀이 저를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아군들이 어그로를 끌어주니까 적팀들이 그쪽 이목이 끌리더라고요. 그 덕분에 저는 편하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었습니다.
인두화 백이십, 인두화 백이십.
흰색 반피.
인두화 짤. 얘 고, 검은 고양이 피 한 사십, 삼십?
어?
우이. 밴당하겠다 이 형님.
야, 나도 밴당하겠다 야.
어이구.
<laughs> 아니 나도 야 이제 유행어 이제 밴당하겠다 야?
네네네.
<laughs> 너무 웃기네.
쟤도 저러면서 noclip 쓰면 재밌겠다.
뭐야?
얘 또 텔포, 텔포.
<laughs> 모르랑들이 뭐 하는 거야?
요이.
엠비클인데?
이번에는 라이벌에서 엄청 유명한 엠비 클랜을 만나게 되는데요.
핵, 핵, 핵클, 핵클.
왜 유명하냐? 바로 핵을 사용하는 클랜입니다.
진짜 유명한, 무-, 완전 유명한.
아...
아, 레벨을 보면 진짜 핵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약간 핵의심 많이 하면서 좀 털면은
이번 판도 샷건을 사용하는데 확실히 전판에 상대했던 랭커들과는 좀 다르죠.
다 안 죽긴 해요.
샷건을 사용해서 시원시원하게 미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전판에는 이루어지지 못했던 점이 좀 아쉽더라고요.
아니.
딜량 압도적이네. 나이스. 나, 나 텔포건 여기 루트 찾았잖아. 차원을 계속 하다 보니까 워퍼건의 위치를 찾았습니다.
예, 예.
적팀 베이스 근처에 있는 벽에 바로 텔레포트 건을 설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워퍼를 탔을 때 적팀이 돌진을 할 때 만나게 되더라고요.
와이드 이 대 일? 와이드 이 대 일?
야, 화면 깔아뒀다 이거. <laughs> 그렇게 쉽게 끝날 줄 알았는데 반전이 있더라고요. 야야야야! 켰다! 방금 봤어? 갑자기 적팀이 핵을 켠 것입니다.
오토팜이야?
아이고.
오토팜이다 이거.
다른 애들은 핵 아니.
이거 디스 그거 중력장이랑 지뢰 써보자. 일단 오토팜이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날라오기 때문에 중력장으로 상대해줬습니다. 그나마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laughs> 바로 잡았네. 음... 핵boosting이었구나 너네. 그렇게 게임에서 승리를 했는데 충격적인 사실이 적팀이 한국인이었던 사실입니다. 요즘에 이렇게 대놓고 사용을 해도 밴을 안 당하니까 많은 유저들이 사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는 현재 랭킹 이 등 대 삼 등입니다. 저희 팀 피그캣이 이 등이고 적팀 코알라가 삼 등인데요. 이 등 대 삼 등이라 대결 구도가 또 재밌지 않을까요? 머스트지? 음...
한 명 삥 좀 들어주세요. 저 원듬.
그럼 내가 삥을 쓰도록 해볼게. 아이 진짜!
아, 잠깐만.
처음에 에너지 소충 때문에 체력이 많이 깎여서 저는 아군보다 좀 느리게 푸시를 해줬습니다.
얘라는 좀.
아, 렉 봐. 아, 렉 너무 심한데? 아유.
피 몇?
얘는 모름? 오이, 까비.
아, 까비.
잘했다. 활을 쓰네?
처음에 이거.
지금 보니까 적팀 코알라 친구가 활을 사용하더라고요.
아, 이거 매드가 있었네.
최근 들어서 활 판정이 좀 좋아졌다고 하는데 활을 랭크에서 사용하는 사람은 또 처음 봅니다.
까비. 아, 잡아. 잠깐만, 저 알갈 좀, 알갈 좀. 기다, 기다.
음. 활 이게 왜 맞아?
오잉? 한 명 필.
에?
까비.
성광 내릴까? 얘네 안 맞는 것 같은데?
어, 그럼 내려야 돼요.
내리고 그냥 푸시하는 게 나으려나?
음.
가자 가자.
한쪽을 밀죠, 그냥 세 명이서.
응. 활 활 활 활. 활 좀 때려봐.
활 때려서 잡음. 위에, 위에.
에너지 라이플?
나이스. 나이스.
활은 빗나가면 디피에스가 많이 낮기 때문에 활 먼저 보이면 잡아주는 걸로 목표로 했습니다.
얘랑, 얘랑 안 된다.
야, 내렸다. 활 조심. 활, 활, 활.
활 칠십, 팔십, 팔십 잡음.
쳤다, 쳤다. 위에, 위에, 위에. 사십짜리.
얘 칠십 나옴.
화염방사, 화염방사.
둘 다 피 없음. 제 피 없음, 피 없음.
아이고, 피 없다. 나이스.
나이스.
세 명이서 같은 곳으로 돌진하는 게 승률이 엄청 좋은 것 같아서 이후에도 이 방법으로 계속 돌진을 해줬습니다.
자, 이거 좀 할게요. 신생이 빠져줘요, 저거 조금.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렇게 빠져봐.
누가, 누가 위험해?
도와줄게.
이렇게?
여기.
어, 나이스.
잡음, 잡음.
저희 팀이 계속 돌진을 하다 보니까 상대팀이 섬광탄으로 카운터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대방 섬광탄 소모하고 교전에 임해줬습니다.
응? 삥참. 삥 하나 더.
피켓 쪽, 피켓 쪽. 아, 잡았어? 검은색 볼게.
내 앞에 빨간색. 피 없음.
혼자야, 혼자야.
피 반. 내 앞. 어, 이겼음, 이겼음, 이거.
볼게, 볼게, 볼게. 몸 대줄게.
나 춤춰야지, 그러면은.
나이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에 가져올 소식은 엄청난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adiós.